직업 군인 하면 좋은 이유 다섯 가지. 돈, 복지 등등. 일. 매혹적인 연봉. 연봉이 높다. 군 생활을 하면 항상 춥고 배고프고 졸리다고 하는데 직업 군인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이다. 세간의 인식과 다르게 직업 군인은 상당히 많은 연봉을 받는다. 이천이십 년 기준 직업 군인을 하게 되면 시작하면 부사관으로 시작하면 하사는 백육십육만 천이백 원을, 장교로 시작하면 소위는 백칠십일만 원을 받는다. 이때 나이는 보통 만 십구, 이십사 대. 이는 기본급이므로 실제 월급은 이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받는다. 게다가 각종 수당까지 합치면 실제 급여의 보다 사천오십 퍼센트는 더 많다. 장교로 사십오 년 군 생활을 하면 대위 이 호봉으로 고급 공무원과 같은 연봉 오천만 원을 받게 된다. 실제로 아는 지인 중에는 중위 이 호봉까지 하고 전역을 했는데 연봉 삼천이백만 원을 받았다. 아마 군 생활을 계속했으면 지금은 대위일 텐데 연봉 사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겠다. 몇 달 전 하트시그널 이의 출연자로 유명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오 급 공무원 이규빈 사무관이 티비에 나왔는데 본인의 연봉이 세전 오천 정도라고 밝혔다. 그리고 직업 군인은 대위 이 호봉부터가 오 급 공무원과 같은 액수의 연봉을 받는다. 보통 대위 이 호봉을 다는 나이가 만 이천육백이십팔 세이므로 중소기업은 일단 제치고 웬만한 대기업보다도 잘 준다고 볼 수 있다. 같은 나이 또래에 비해 이 정도로 월급 주는 직장이 얼마나 될까? 이. 돈 쉽게 모으는 환경. 딴 마음만 안 먹으면 착실하게 돈을 모을 수 있다. 은행에서 예금 통장을 만들거나 카드사에서 신용카드를 만들면 회사를 조회하느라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소요된다. 하지만 군인은 군인임을 증명하면 보통 공무원증을 보여준 프리패스와 가까울 정도로 발급을 해준다. 그만큼 직업 군인은 돈이 많고 돈을 모으기 쉬운 직업이라는 뜻이다. 군인들끼리도 군인은 돈 쓸 데가 없어서 참 좋다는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맞는 말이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군대에서 말뚝을 박고 싶었다. 우선 군대에서 생필품의 식품을 파는 피엑스라는 곳이 있다. 쉽게 말하면 군대 매점으로 시중가 대비 이천칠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물건을 팔기에 마트보다 훨씬 저렴하게 장을 볼 수 있다. 또한 군 간부에게는 나라에서 살 거처를 마련해주는데 미혼자에게는 독신자 숙소를, 기혼자에게는 군인 아파트에서 살게 해준다. 따라서 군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집 때문에 돈 써야 하는 일을 덜 수 있다. 물론 집 사는 직업 군인도 있음. 얼마나 돈 쓸 데가 없으면 가끔 정신 못 차린 직업 군인은 사설 토토에 전 재산을 꼬라박기도.
삼. 최강의 복지. 육아휴직은 기본, 전세자금 대출과 특별분양, 학비 지원, 연금까지 직업군인은 어떤 대기업도 주지 못하는 자타공인 최강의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먼저 일반 사기업보다 훨씬 덜 눈치 보고 육아휴직을 할 수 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아이를 출산한 직업 군인이 육아휴직을 안 쓰는 경우를 본 적이 없다. 게다가 남자가 육아휴직을 쓰는 경우도 봤다. 민간 기업에서는 롯데가 우리 남자도 육아휴직해요라고 티비 광고를 했는데 직업 군인이 보면 의아했을 수도 있겠다. 물론 육아휴직하면 그 횟수만큼 진급이 밀리고 남군의 육아휴직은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다. 아파트 군인 특별 공급은 나라에서 훈령으로 정할 정도로 막강한 복지다. 부동산이 화두인 요즘 직업군인에게 주어지는 전세자금 대출과 아파트 특별 분양 또한 엄청난 복지 중 하나이다. 굳이 군인 아파트에 살지 않아도 전세자금을 대출받아 민간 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으며 특히 아파트 청약이 무진장 힘든 요즘 군인 특별 공급을 받아 본인 소유의 집을 마련할 수도 있다. 청약 카테고리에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처럼 군인 특별 공급이 따로 있음. 직업 군인이 공부를 더 하고 싶다고 하면 군에서 학비를 지원해준다. 차등을 두기는 하지만 석사, 박사 과정에서 국비로 학비를 지원해주며 심지어 우수한 자원은 주로 사관학교 출신 국내 및 외국 대학으로 위탁 교육을 보내기도 한다. 이십 년 이상 복무한 퇴직한 군인에게 월마다 지급되는 연금은 보통 십오만 삼백만 원 정도. 그리고 누구나 인정하는 가장 훌륭한 복지는 바로 군인연금. 국민연금은 물론이고 공무원연금과 사학연금을 뛰어넘는 최강의 연금인 군인연금은 하루에도 수백 번 군 생활에 현타가 온 직업 군인의 발을 묶어놓을 정도로 훌륭한 역할을 한다. 전역 퇴역한 군인에게 지급되는 군인연금은 그 액수가 백오십, 삼백만 원에 육박할 정도로 상당히 많이 나온다. 군인들은 적다고 불평하지만 이는 국민연금 대비 이십삼 배에 해당하는 액수. 이 액수는 퇴직을 하기 직전 계급에 따라 다르며 연금은 근무 연수가 이십 년 이상이어야 지급되므로 직업 군인들은 무슨 수를 써서도 근속연수 이십 년 이상은 채우려고 엄청 노력한다. 그래서 소령, 상사 달고 개판치는 경우도 꽤 있음. 이때부터는 가만히 있어도 이십 년 채우기 때문. 이 외에도 군인 휴양지 호텔 등 제공, 자녀 학비 지원 및 대출, 대학생 자녀 기숙사 제공 등 국가에서 제공하는 복지와 민간에서 제공하는 국립공원, 놀이공원, 영화관 등 각종 시설 할인, 군인 대상 금융상품 적금 등 소소한 복지까지 포함하면 상당히 많다. 사. 꾸준한 운동. 하기 싫어도 억지로 해야 할 정도로 운동을 할 수 있다. 체력은 국력이고 나라 지키는 군인에게 체력은 기본이다.
어느 정도냐면 체력으로 첫인상을 결정하며 진급의 당락이 결정되고 인사고과까지도 영향을 준다. 군대는 오후 오 시부터 운동을 하는 시간으로 정해놓고 다 같이 운동을 한다. 숭어가 뛰니까 망둥이도 뛴다라고 동기, 선후배, 상급자가 뛰면 나도 뛰어야 한다. 또한 군인이라는 직업 자체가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처럼 주위 영향을 받아 나도 운동에 관심을 갖게 되는 좋은 현상이 생긴다. 그래서 군 생활을 이십 년 이상 한 사람들은 못하는 운동이 없다. 축구, 족구, 탁구부터 배드민턴, 테니스, 골프까지 다양한 운동을 섭렵할 수 있다. 근데 이게 꼭 좋다는 얘기는 아니다. 유튜브에서 직업 군인이 운동을 잘하는 슬픈 이유 참고. 마지막 한 가지를 알아보기 전에 강구이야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 버, 오, 간지. 제복 입은 군인에 대한 환상도 무시할 수 없다. 제복에 대한 환상은 시대가 따로 없는 모양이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홍콩 영화 영웅 본색에서 제복 경찰로 나온 장국영이 전 세계 여심을 사로잡았는데 삼십 년이 지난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에서는 드라마 태양의 후예가 사관학교 경쟁률을 높이고 송중기에게 연예대상을 안겨줬으니 말이다. 유시진이 아니더라도 정복 입은 군인은 멋있긴 하다. 제복을 입는 대표적인 직업인 군인도 당연히 환상 속의 그대가 된다. 오죽하면 아는 지인이 현역 대위간 지나서 입대했다고 답했다. 겉모습이 주는 아우라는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실제로 직업 군인이 되면 태양의 후예에 나온 유시진 대위가 입은 옷과 똑같은 옷을 지급받고 입는다. 당신도 이론적으로는 유시진 대위가 될 수 있다. 당신의 환상은 현실이 된다. 군인은 생각보다 좋은 직업. 확실히 인식보다는 좋다. 직업 군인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생각보다 좋은 직업이라고 하겠다. 돈도 잘 주고 복지도 뛰어나고 간지까지 난다. 대한민국에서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시켜주는 직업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럼 말뚝박지 왜 전역했냐고? 생각보다 좋은 직업이라고 했지 좋은 직업이라고는 안 했다. 그 이유는 다음 편에서 설명한다. 다음 편은 당신이 직업군인을 하면 안 되는 이유 다섯 가지이다.